폭삭에서 관식이 수영 자세 어때요? 어, 관식이 수영 자세가 해독작용이잖아요. 너무 좋던데? 걔 이름 뭐야? 관식이 이름 갑자기 기억 안 나네. 관식이 그 폭삭 속았수다. 관식이 어렸을 때 박보검, 박보검. 박보검이 뭐 중학교 때인가 그때까지 수영 선수였다며. <laughs> 야씨, 배 터지겠다 나 지금. 야, 막잔해. 짠! 아, 아야. 고맙습니다. 헤!
물과 얼굴의 각도는 수평이 일반적이지만 이곳은 파도가 치는 바다에다가 수경까지 없기 때문에 얼굴의 각도는 괜찮다고 할 수 있어. 얼굴의 각도를 이보다 더 수평적으로 한다면 너무 수영을 잘하는 것처럼 보여 배역과 맞지 않아. 오른팔 리커버리 때 얼굴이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인데 레인이 없는 바다에서는 방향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면서 가야 하기 때문에 바로 앞쪽을 본 것은 잘한 거야. 얼굴을 들어 앞을 보는 자체가 체력적으로 매우 부담스러운 동작이기에 앞을 보고 바로 얼굴을 물속으로 넣는 모습이야. 하지만 관식이가 제일 잘한 것은 잘생긴 거야.